혹시 여기서 딸기 좋아하시는 분? 사과는요? 저는 사실 귤을 제일 좋아한답니다. 열심히 먹다 보면 문득 사과는 왜 이름이 사과일까? 딸기는 왜 딸기가 되었을까? 궁금해지지 않나요? 이름의 유래부터 이와 관련된 영화와 책 등 다양한 이야기까지 과일들의 티엠아이를 제가 모두 들려드립니다. 점심 식사는 다들 하셨나요? 다들 과일 한 조각씩 입에 물고 디저트처럼 들어주세요. 비슷할 순 있어도 똑같은 하루는 없어요. 내일은 오늘보단 날이 시원하겠지. 오늘보단 일이 잘 풀리겠지. 달력 속 일정하게 네모난 하루하루. 그 속을 각각 다양한 색깔로 다양한 글씨로 채우며 일정하지 않은 내일을 바라고 있습니다. 일정하게 동그란 포도알이지만 이번 건 조금 시큼할 수도 다음 건 달콤할 수도 있는 거죠. 과일은 왜 과일일까? 저는 김하연이고요. 포도와 함께합니다. 이름의 유래는 페르시아어의 친척어인 박트리아어에서 왔다고 하는데요. 박트리아어로 포도주를 뜻하는 단어 부다우가 시작입니다. 이 이름이 중국으로 건너와 길포, 질그릇 도자로 음차되었고 이내 한국에서 포도라고 불리게 되었다고 하네요. 세계 최초의 문명이라 일컬어지는 기원전 삼천삼백 년 무렵의 수메르 문명 시절부터 인류는 포도와 포도주를 즐겨 먹었습니다. 수메르 시절에 등장한 서사시인 길가메시 신화를 기록한 점토판에 의하면 현자인 우트나쉬피팀은 신들의 계시를 받고 인류를 명-, 멸망시킬 대홍수에서 살아남기 위해 커다란 배, 즉 방주를 만들었습니다. 그 방주 건설에 참여한 일꾼들에게 포도주를 강물처럼 실컷 마지, 마시게 해주었다는 대목이 나오는데요. 방주라니, 어디서 많이 들어본 내용이지 않나요? 맞습니다. 바로 구약 성경에 나오는 노아의 대홍수와 방주 설화의 원조가 이 길가메시 신화였다고 하네요. 여하튼 수메르 시절부터 인류는 포도를 재배하고 그 포도를 발효시킨 포도주를 마셨으며 이 포도 문화는 수메르의 주변 지역인 서아시아와 그리스와 이집트 지역으로 전파되었다고 합니다. 그레이프의 여행 듣고 올게요.
서양 문명의 뿌리로 일컬어지는 고대 그리스 시절부터 포도주는 사람들에게 사랑받아왔다고 해요. 고대 그리스의 포도주는 지금보다 탁하고 걸쭉해서 물을 타서 마시는 방식이 일반적이었다고 하는데요. 심포지엄, 즉 향연이라 불리는 토론회에서는 의례 참석한 사람들에게 포도주가 나왔는데 물을 적게 타서 마실수록 취기가 더 올라가서 즐거운 자리가 되었다고 전해집니다. 서양보다는 다소 짧지만 동양의 포도와 포도주 문화도 결코 무시할 수 없는데요. 동아시아의 중심부인 중국에서는 서한시대부터 포도를 지배해왔으며 포도주 문화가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도 꽤 유명한 포도가 있죠. 조선 중기의 학자 율곡 이이의 어머니인 신사임당은 묵포도도를 그렸습니다. 알맹이가 탐스럽게 열린 포도 덩굴을 그린 것인데 현재 이 그림은 신사임당의 초상이 들어간 오만 원 화폐의 앞면에 그려져 있습니다. 고려시대 이규보는 포도가 나무에 감기어 아래로 늘어진 것이 마치 구슬 장식 같다고 노래했고, 이색은 절에 열린 포도를 보고 포도나무 줄기는 겹겹이 그늘을 만들고 시렁에 가득한 포도는 푸른빛처럼 흐르네 하고 노래했으며, 재상 이인복은 푸른 옥구슬이 연이어 달렸으니 마치 가을 뱀이 달려가는 듯하구나. 한번 따서 먹으니 향기가 입에 가득하네 하고 찬탄했습니다. 조선의 선비들은 특히 포도주와 머루주를 즐겼던 것으로 보이는데요. 멋과 풍류를 아는 선비라면 그러할 수밖에 없었겠죠. 기록으로나마 그때 사람들의 삶을 들여다볼 수 있으니 참 다행입니다. So Stressed의 Grape Skins 듣고 올게요. 생산량과 수확량이 많지만 금방 상하고 물러서 보존은 상당히 힘든 과일입니다. 그렇다 보니 포도를 보존하기 위해 포도주를 필두로 건포도 등 가공제품이 크게 발달하게 된 것인데요. 그래서 냉장과 교통이 발달하기 전까지 생포도는 사치품이었다고 해요. 로마 제국 황제나 귀족을 묘사할 때 누워서 포도를 송이째 들고 한 알 한 알 뜯어먹는 장면이 괜히 나오는 것이 아니라고 합니다.
상자에 담겨 판매되는 포도는 종이로 별도 구분되어 있는데 이 종이는 대부분 재배 시 농약, 해충, 병균을 막기 위해 포도송이가 자랄 때 씌우는 것이라고 합니다. 유기농 포도의 경우는 상관이 없겠지만 농약이나 비료가 묻어있을 수 있으니 구입한 뒤 깨끗한 종이로 갈아주는 것이 좋다고 하네요. 종이 포도를 씌워 재배하는 배나 사과, 복숭아는 봉투를 제거한 뒤 완충재를 사용하는데 포도는 수확할 때 종이째로 따서 박스에 그대로 담아 팝니다. 포도끼리 눌려 손상되는 것을 예방하는 용도로 쓰인다고 하네요. 한 가지 더, 신선한 포도는 하얀 왁스 같은 가루가 묻어있는 경우가 있는데 흔히 먼지나 농약으로 오해하지만 이는 사실이 아니라고 합니다. 블룸이라고 부르는 것으로 과일의 수분을 보호하는 기능을 갖고 있어서 없으면 포도의 상품 가치가 떨어진다고 해요. The Grapes of Wrath의 I am Here 듣고 올게요. 어떤 악행을 저질러도 선량한 농부를 타락시키지 못했던 악마는 농부를 괴롭히는 대신 오히려 도와주기로 결정합니다. 농부의 수확량을 늘려주고 포도주를 만드는 법을 알려주는데요. 부농이 된 농부는 부유한 사람들과 모여 파티를 벌이면서 점점 마음이 박해져가고 교활해집니다. 루시퍼가 크게 기뻐하며 어떻게 된 일이냐고 묻자 악마는 대답합니다. 저는 그저 저 농부의 형편을 윤택하게 해주었을 뿐입니다. 루시퍼는 악마를 크게 칭찬하고는 더 높은 자리의 악마로 승진시켜줬다고 하네요. 탈무드에서 모티브를 따온 것으로 추측되는 톨스토이의 단편입니다. 여러분은 과일을 언제 주로 드시나요? 과일은 식사 후에 자주 등장하는 단골 손님인데요. 새콤달콤한 과일들처럼 이 라디오도 수요일 점심에 디저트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작 진행의 김하윤, 기술의 윤지은이었습니다. 우리는 다음 과일로 만나요.